저 오늘 팝콘 소리 좀 가능할까요? 550i?
배기 쪽에다가 핸드폰을 갖다 대면 들리지 않을까요?
아, 예, 한번 이렇게 밖에서 있어 볼게요. 자, M550i 팝콘 소리입니다. 배기음. 오. <laughs> 너무 너무 잘 들리네. 너무 잘 들려요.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무섭다.
아, 근데 실내에서 안 들려요.
아, 무섭다.
실내에서. 차 안에서 안 들려요.
아, 웅장해지네요, 가슴이.
이렇게 시승 따라가실 거예요?
아, 자, 그러면은 550i 한번 태워주실 거죠?
네.
아, 가시죠. 출고차를 타보네요.
아까 그 차하고 느낌이 다를 겁니다.
오, 사실 저도 550i 처음 타보거든요.
아, 진짜로요?
네, 저도 처음 타봐요. 아, 근데 아까 지금 저희가 X7 방금 탔잖아요.
네.
확실히 세단이 편하고 좋네요.
아, 승차감 세단이 낫죠.
아, 세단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오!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어때요?
와, 이거 촬영이 안 되는데. 아, 무섭다. 아, 이거 속도감이 이게 영상에서 나올지 모르겠는데.
느낌이 다르죠?
야, 이거, 오. 어우, 너무 다른데요. 천둥 소리 막 들었거든요. 호랑이 울음소리.
이런 차를 타다가 아까 그 X7을 타면
네. 네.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네요.
네, 일단 답답하죠.
아, 너무 답답했네요.
차가 너무 안 나가.
되게 다르네요, 아예. 아, 천지 차이구나. 8기통과 6기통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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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거기 카메라 있어요. 오, 어.
이거는 뭐라고 설명이 안 돼요. 그냥 너무 정신이 혼이 나갔습니다 제가.
차 잘 나가네요.
잘 나가죠.
저 지금 차 사고 이렇게 밟은 거 지금 조금 그나마 길게 밟은 거네요. 잠깐씩은 밟아봤는데
이거 6기통과 8기통은 하늘과 땅 차이네요.
뭐 그것도 있고 SUV는 차체가 높으니까 아무래도 안정감도 조금 떨어지고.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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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laughs> 괜찮으세요?
아, 저는 괜찮죠. 근데 원래 제가 할 땐 괜찮아도 누가 이렇게 운전하는데 옆에 타면 저도 무서워요.
저 땀이 납니다.
250 밟으면 무서워요, 저도. 그냥 최고속도 한번 찍어보자라는 생각으로, 예, 찍어보자라는 생각으로 밟는 거지 그렇게 계속은 못 달려요.
무섭죠? 당연히 무서워야죠. 네.
시리스 53 AMG가 1억 3천에 435마력의 6기통.
네.
근데 550i는 1억 초반에 8기통 530마력. 아, 그러면 마크가 벤츠냐 BMW냐 뭐 이 선호도가 있겠지만 뭐 벤츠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BMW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네. 네.
저도 개인적으로는 벤츠를 좀 선호하거든요. 메이커는.
그리고 원래 BMW 거들떠도 안 보셨죠?
네, 벤츠 좀 선호하긴 해요.
<laughs> 벤츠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그죠?
아니, 벤츠가 실내가 이뻐서 좋아한 거예요, 저는.
아, 그거 인정합니다. 실내 예쁘죠?
뭐 물론 아무튼 550i를 이제 실내 감성 포기하고 그러면 나는 출력에 한번 걸어봐야겠다. 그래서 550i를 사게 된 거죠. 나가는 맛, 그걸 생각해서 산 거였죠. 저 차 사고 지금 원래 그렇게 안 밟는데 차 아껴야 되는데 길들이기도 안 했는데 지금 100km도 안 탄 차예요, 이거.
저 촬영한다고 지금 풀악셀.
네, 100km도 안 탄 차를 지금 밟아봤는데
아, 근데 운전 잘하시네요. 어떠세요? 처음 밟아보신 거죠, 그러면은 지금?
잠깐씩만 해봤고 조금 길게 밟은 거잖아요.
예.
계속은 아니지만 잘 나가네요 지금.
예. <laughs> 아, 차 진짜 너무 예쁘네요. 만족하시죠?
아직은 만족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 550i 시승도 해보고 그냥 하고 싶은 말 하시면 돼요.
네. BMW는 처음 타보긴 했는데
예.
확실히 스포츠성은 BMW가 나은 것 같아요. 스포츠성 느낌이, 내가 운전할 때 느낌이.
아, 스포츠성.
네.
그거 말고 없나요? <laughs> 잠깐만. 벤츠를 4대째 타시다가 BMW 5번째 왔더니 뭐 이제 BMW에서 벤츠에는 없던 그런 스포츠성이 있다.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없어요?
그거 말고는
<laughs> 아, 너무. 저도 8기통 옆에 처음 타봤는데 아, 느낌 너무 틀리네요. 진짜 너무 좋네요. 아, 진짜 틀려요. 6기통이랑 8기통은 아, 이런 차이구나. 와, 옆에서 깜짝 놀랐어요.
M 타면 또 다르겠죠.
M 타면은 M은 좀 딱딱해요. 대신에 이게 좀 완전 스포츠카 타는 느낌인데 이건 또 틀리네요, 느낌이.
딱딱하죠. 평상시에 좀 데일리로 탈 수 있는.
데일리로도 탈 수 있다는 게 꼭 M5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서킷이나 winding 즐기는 분 아니면 그냥 데일리로 타면서 가끔씩 속도감을 즐기고 싶을 때는 최고의 선택지가 아닐까 싶어요.
네. 네. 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 BMW 이거 타면서 장점, 예,
네. 네, 장점. 서스.
서스펜션이 데일리로도 탈 수 있고 스포츠 모드 놨을 때 확실히 단단해지고 그 차이가 확실히 느껴진다는 거.
네. 네. 네, 서스.
출력하고 미션 그리고 오디오, 요 세 가지 그동안 탔던 벤츠 다른 차들보다 확실히 마음에 드네요.
출력과 미션. 오디오. 아이고.
요거 세 가지.
<laughs>
그러니까 주행하고 관련된 건
이게 마력이 몇 마력이었죠?
530만 원.
530마력?
네.
530마력. 500마력짜리 차가 어딨나요? <laughs> 거의.
요즘 많아요.
아이고, 500마력짜리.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